네, 안녕하세요. 전주 중고차 딜러 유경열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 뒤에 보시는 그 크라이슬러에서 나온 피티 크루저입니다. 어, 이천삼 년도 시월 달에 처음 그 등록한 차량으로서 어, 정식 수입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천사백 씨씨예요. 이천사백 씨씨고 지금 현재 이제 주행거리는 지금 팔만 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탔습니다. 네, 그리고 전륜구동, 앞에 그 전륜구동이고요. 어, 이 차량은 이제 이천 년도부터 그 십 년 동안 그 크라이슬러에서 그 생산한 차량이에요. 어, 근데 이제 이 크루저가 지금 전국적으로도 지금 몇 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루저, 피티 크루저가 있고 컨버터블 방식으로 그 카브리오라고 하거든요. 방식이 이제 두 대 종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 그 뭐야, 지금도 디자인이 어, 지금 나온 그 신차들과 비교해도 그렇게 뭐 많이 옛날에 나온 차 같지 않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딱 보, 보시게 되면 좀 뭐라 그럴까, 좀 심플도 하고 괜찮습니다. 외관, 외관 상태는. 예. 제가 일단 같이 한번 성, 그 상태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지금 헤드램프도 보시면 예쁘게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색깔이 지금 은색이거든요. 어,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지금. 그리고 이 휠은 크라이슬러 정품 휠입니다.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가 지금 보시게 되면 문콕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타이어 상태는 지금 조금 뭐 좋지는 않아요. 근데 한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앞 타이어는 조금 더 좋습니다. 앞 타이어는. 예. 그리고 음, 지금 사고는 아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했었고, 이 전 차주분이 여, 여성분이 탔었어요. 그래서 주행거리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위에 썬루프도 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안에 상태를 보시기 전에 제가 이 기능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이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선반이 있어요. 어, 선반을 여기에 밑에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이걸 딱 빼게 되면, 아, 여기에 자, 이렇게 되면 선반을 놓을 수가 있어요. 캠핑 가서도 이렇게 쓸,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트렁크가 작잖아요. 별, 어, 이제 보통 차량하고 비슷한데, 어, 짐이 많을 때는, 어, 여기를, 자, 이렇게 눕혔죠. 눕히고 나서, 음, 눕히고 나서 여기를 틀게 되면, 자, 이렇게 다시 뒤에까지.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걸 눕힌 다음에 이렇게 눕혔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캠핑 갈 때도 어, 짐을 많이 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걸 빼시게 되면 엄청 넓죠. 이렇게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건 잠그면 되고, 그리고 음, 지금 어, 다시 쓰실 때는 원상태로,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편합니다. 간편하게 다 사용, 사용하실 때는 다 간편합니다. 이게 예. 놀러 갈 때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 인승, 오 인승이라 이렇게 넓게 또, 어, 일반 중형차 넓이 정도 돼요. 예, 우리나라 그 소나타, 소나타 종류의 실내와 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예, 지금 정확하게 주행거리가 어, 팔만 천사백이십삼 킬로미터 예, 지금 탔습니다. 그리고 기아봉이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드라이브. 예. 그리고 어, 이 전, 그 창문 내릴 때는 여기에 있어요. 중앙에 양쪽 다 내릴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예.
뒷문은 뒤, 뒷좌석 유리는 이걸로, 예, 올리면 다시 올리고 내릴 때는 내리고, 예. 그리고 에어컨도 아주 지금 엄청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하고, 그리고 썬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썬루프를 열게 되면 예, 아주 하늘이 보이게 아주 개방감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닫을 때는 또 마찬가지로 닫고, 예, 썬루프. 그리고 가죽이, 가죽 상태가 지금 부들부들해요. 예, 느낌이 아주 좋아요. 음, 그리고 여기에는 직물로 되어 있는데, 직물로 되어 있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감촉이. 그리고 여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근데 그리고 이 차는 열선 시트가 없어요. 예, 이때 당시는 없었는가 봅니다. 예. 그리고 주행을 한번 해볼 텐데, 예, 지금 이제 제가 저기 저희 거래하는 그 정비소를 한번 거기까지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느낌은 아주 좋아요. 지금 뭐야, 십, 십, 이천삼 년식이니까 이게 어, 십칠 년이 됐는데도 아주 뭐 느낌이 좋습니다. 조용하고 하체도 탱글탱글하고. 네. 네. 그리고 이 지금 하체 지금 성능상에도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오일 누유 되는 데도 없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마지막에 그 성능표, 예, 성능표를 영상으로 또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십칠 년 됐지만은 지금 차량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예, 일단 저기, 예, 주행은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 지금 현재. 예, 그리고 일단 이제 영상을, 하체 영상을 찍으러 가겠습니다. 예, 자, 정비소 가서 다시 뵙, 뵙겠습니다. 예, 하체가 보시면, 예, 오일 누유되는 데가 없습니다. 예, 깨끗하죠. 그리고 하체 부식도 아예 없습니다. 예.
이거 커버트 이전 쪽으로 보면
네, 부식된 데는 아예 없습니다. 네, 오일 비치는 데도 없고, 네. 자, 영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성능표, 성능 점검표라는 건데요. 일단 피티 크루저 육십이, 육십이 우에 일팔팔육, 예, 그리고 가솔린 차량, 그리고 팔만 천사백십칠 킬로미터, 예, 이때 당시 같이, 예, 그리고 사고는 교환이 없습니다. 지금 아직 교환이 없고, 그리고 성능 그 하체에는 누유 같은 게 아예 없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